안녕하세요, 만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앞에 보시다시피 자판기 팩입니다. 박스를 구하려고 했는데 박스를 못 구해서 자판기 팩으로 이렇게 20개 두 박스 분량 뽑아왔습니다. 다행히 자판기에는 아직 물량이 좀 있어서 딱 이렇게 뽑아왔고요. 두 박스니까 히카드 최대 4개, 그쵸? SR하고 SAR 포함해서 UR까지 포함해서 최대 4개, 그 다음에 AR 6개 정도가 나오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박스가 아니고 자판기에서 팩으로 뽑은 거다 보니까 조금 봉입이 좀 틀어질 수는 있겠죠. 최악의 경우에는 히카드가 한두 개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둘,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뮤츠 V스타 카드로 시작을 하네요. 뮤츠 카드 트리플 레어. 살짝 올려놓고 이렇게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뽑으시는 분들 보니까 이제 자판기에서 서포터 좋은 거, 카밀레 이런 거, 주에 이런 것 뽑고 가팩도 막 뽑으시던데, 과연 저의 첫, 자, 제라오라 트리플 레어, 저의 첫 자판기는 어떨지. 유니버스, 제가 하이클래스 팩은 부메클 때 한번, 딱 한 번 부메클 본 적 있고, 하이클래스 팩은 이제 유니버스는 처음으로 보는 거거든요. 자, 어떻게 운빨을 이어가줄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요 레어 카드 중에 뮤 있잖아요. 뮤 52번이었나 53번의 뮤인데 뮤가 엄청나게 안 나옵니다. 저만 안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이번 카드는 한카리아스 V 카드. 제가 지금까지 거의 이제 10박스 가까이 깐 것 같은데 뮤가 한 장밖에 없어요. 제가 한번 도감을 한번 유니버스 도감을 만들려고 보니까 뮤가 딱 한 장 있더라고요. 굉장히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자포코일. 헤비볼이 먼저 나왔네. 요런 경우 이제 뒤에 레어 카드가 하나 나오겠죠? 그 다음에 찬란한인 경우가 많이 있었던데 저는, 그쵸, 찬란한 1, 2, 3 전지충이. 찬란한은 제가 바라는 건 이제 리자몽도 두 번 저는 나와봤고, 개굴닌자가 안 나와서 개굴닌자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개굴닌자가 저랑 인연이 없네요. 전지충이는 열로.
그리고 요 중에서 이제 레어 카드 중에서 뮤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 배터리가 15%밖에 안 남았는데 영상을 <laughs> 완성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떴습니다. 금빛이 떴습니다. 금빛. 자, 요거 뭐냐? 하나, 둘. 아, 일단은 오리진 디아루가 뒤에 디아루가 하나, 둘, 셋! 기라티나! 오, 세 번째? 기라티나 브이스타 저한테 세 번째 왔습니다, 지금. 근데 일단 상태 좀 확인해 볼게요. 찍힘, 기스 없는 것 같습니다. 오, 기라티나가 저한테 세 번째? 다른 녀석들이 좀 나와줬으면 이제 좋겠는데, 아르세우스 좀, 물론 펄기아나 저기 뭐야 디아루가보다는 좋죠. 아르세우스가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기라티나가 지금 저 세 번째거든요, 이거. 근데 뭐 어쨌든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히카드. Thank you죠, thank you. 오호, 기라티나가 나와버렸네요. 자, 여러분들 UR 카드가 나오면은, 울트라 레어 카드가 나오면 SAR 카드는 아직 살아있는 겁니다. 자, SAR 카드도 살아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요거 뮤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유, 색깔은 비슷한데 뮤가 아니었네요. 바비코리 뒤에 트리플 레어 대검기 브이스타. 오호, 일단은 아직 시작이 좋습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14팩이 남았는데 기라티나 떴고요. 근데 기라티나가 저 되게 좋아하나봐요. 계속 나오네요. 아르세우스나 이런 다른 녀석들은 일본판에선 아르세우스가 저를 먼저 찾아왔었는데 한국판에서는 잘 안 나오네요. 자, 데미지 펌프 뒤에 저기 뭐야, triple rare V 스타 리자몽 브이스타 카드가 나왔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것도 브이스타. 오, 레지기가스! 그냥 일반 브이스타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고 SAR 카드였네요. 저세상 센터링. 자, 보세요. 왼쪽으로 확 쏠렸습니다. 엄청 얇아요. 다행히 제가 뭐 등급 보낼 그럴 만한 카드는 아니기는 한데, 어이구, 이 센터링 좀 이제 말하기도 입이 아픈데, 야, 기라티나 센터링이 이랬으면은 다행히 얘는 괜찮거든요. 봤을 때 좌우라던가 상하라던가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요건 좀 아니지. 요거는 좀 심한 것 같아요. 적당히 좀 완벽한 센터링을 전부 다 바랄 수는 없지만은, 너 뒤로 가라. 보기도 싫다. 이거 센터링이 너무 이 정도로 밀려버린 센터링은 이거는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자, 펌킨, 바비코리, 춤추새, 하이퍼볼, 모미, 레지에레키, 조로아크, 파이어. 뮤 진짜 안 나와요. 기라티나, 그러면 한 장 남았어요. AR 카드 하나 둘 셋. 밀탱크. 아, 중복이네요. AR 카드 전종 가고 싶은데 중복이 많이 나옵니다. 요 순서가 맞겠죠? AR 카드가 처음 나왔네요. 그러고 보니까. AR 카드가 세 팩엔 AR 카드인데 뭐지? 팩이 약간 섞였을 수도 있어요. 제가 뭐 자판기로 뽑아온 거다 보니까 뒤쪽에 AR 카드가 물려 나올 수도 있겠죠. 잠깐만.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시안 뒤에 AR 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솔록 AR 카드 역시 있는 카드라. AR이 이제 몇 개가 남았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 뽑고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딱 10개 남았네요. 10개 이제 절반 남았으니까 AR 카드가 뭐 여기서 끝인가? 이건 찬란함도 나왔고 어느 정도 구색은 갖춰서 나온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저 힙카드가 수량 안 딸리게 나오면 좋은 거니까. 엔테이 나왔고요. 뒤에 한 장 더 있습니다. 자포코이의 AR 카드 있었던가? 얘는 좀 가물가물하네요. 이따 확인해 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엔테이 V카드. 자, 펌킨, 파피코리 등등등을 지나서 괴력몬. 자, 그 뒤에 한 장 남았거든요. 역시 AR 카드. 오, 테오키스. 요 녀석은 없는 것 같다. 오, 역동적인 약간 요 구도가 리자몽, 아이고, 리자몽 뮤츠 그 SAR 카드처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는 구도. 좀 멋있습니다. 테오키스 AR 카드. 이 포켓몬 요 캐릭터 자체를 좋아하진 않는데 구도랑 이런 전체적인 일러스트가 멋있네요.
자, 둘, 넷, 여섯, 여덟 팩 남았고요. 그래도 어쨌든 오늘 금빛을 봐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뮤츠 참 안 나오죠. 분볼 엔테이가 <laughs> 아쉽네요. SAR이 나오긴 했는데 엔테이 좀 아쉬운 SAR이죠. 자, 어쨌든 아직 구색은 갖췄고요. SR 카드 한 장, SR이나 뭐 UR이나 한 장 남아 있겠죠? 에너지만 아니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봅시다. 레지 아이스, 썬더 분볼, 라이코 다음에 한 장 남았죠? 노란색. 자, 1, 2, 3. 찬란한 리자몽. 오, 찬란한 중에 가장 좋다는 그 리자몽인데 저는 있어서 개굴닌자를 바랬는데 개굴닌자 저한테 잘 안 오네요. 자, 찬란한 리자몽. 그래도 얘는 센터링이랑 뭐 뒷면이 좀 안 좋긴 한데 어쨌든 깔끔합니다. 찬란한 리자몽. 찬란한 그럼 두 장 다 나왔네. 그러면은 아마 희카드라고 치면은 SR 카드 한 장에 AR 카드 두 장 남은 것 같아요. 셋, 넷, 다섯, 여섯. 뮤 좀 떠라. 이거 뮤가 좀 있어 필요한데. 근성의 곡괭이 다음. 아, 그냥 뭐 신비록, V카드. 신비록, 오, 신비록을 그러고 보니까 여기서 뭐 있던 일러스트긴 한데 요 동일한 카드는 있긴 한데 요 vstar유니버스용으로는 처음 보네요. 자, 5팩 남았습니다. 팩수는 아직 그래도 많이 남았는데 자판기니까 SAR을 하나 더 기대해도 될까요? 안 될까? 그거는 힘들려나? 다음 AR 카드 파비코리. 오, 있었나? 1판으로는 제가 있는 게 확실한데, 그 1판도 몇 개 제가 그 이전에 일본 갔다 왔을 때 몇 개 사와서 전보 카드로 사왔었죠. 그때는 그 V스타 박스는 못 구해서 전보 카드로 좀 사와서 오픈했을 때 요 파비코리가 있었거든요. 전보 카드 안에 있던 팩으로 득템을 했던 건데 한글판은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헷갈리더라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잘못 셌나 보다. 마지막 장이네요. 제라오라 VMAX 3팩 남았습니다. 3팩인데 아직 추가 SR 등장 안하고 있고요. AR 카드 한 장 남은 것 같고요. 그러면은 두 팩은 거의 뭐 똥팩이라는 것 같고, 자, 다섯, 여섯. 자, 와, 뮤가 정말 끝까지 안 나오네요. 자, 마지막 V스타 카드, 똥팩 대검기 V스타. 추가 SR이 안 나온다? 오히려 빠진, 추가 SR이 빠진 20팩이었을까요? 자판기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것도 끝이네요. 자, 이러면은 추가 SR이 없는가 보다. 왜냐면 AR이 한 장이 안 나왔거든요. 둘 중에 하나죠. 여기서 AR이 들어있거나 추가 SR이 들어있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자, 마지막 팩이고요. 조금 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세 장째죠. 얘가 네 장째, 다섯 장째, 여섯 장째, 일곱 장째 레어, 여덟 장째 레어. 그 다음에 여기가 파이어. 자, 여기가 무슨 색일까? 노란색이냐 은색이냐? 은색입니다. 아, 이게 트레이너 아니면 에너지인데 에너지가 아니길 바랍니다. 트레이너였으면 좋겠다. 트레이너? 트레이너지? 그렇죠. 트레이너 같아요. SR. 자, 좋습니다. SR이고요. 오, 누구냐? 1, 2, 3! 신호의 동료들! 오, 신호의 동료들 SR 카드 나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가팩 먹었을 때 요 녀석 끼고 먹었거든요. 그때는 상단 쪽에 공정하자가 있었는데, 아, 이 녀석은 깔끔해요. 공정하자 없어 보입니다. 자, 오, 센터링도 이 정도면은 양호합니다. 오, 잘 나왔어요. 지금 배터리가 5%밖에 안 남았는데 빨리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근데 어쨌든 이번 20팩 두 박스 분량 대성공이네요. 사실 저 배터리가 얼마 없는 관계로, 자, 요 잡카드들은 놔두고요. 찬란한 전지충이 리자몽, 요것도 잘 나왔죠. 리자몽이니까. AR 카드가 하나가 좀 부족하긴 한데 뭐 상관없죠. 어차피 지금 여기서 엔테이 SAR, 레지기가스 SAR 이 두 개 굉장히 아쉬웠는데 기라티나가 한 번 더 등장했고요. 그 다음에 신호의 동료들이 나왔습니다. 요 두 개 카드만 해도 본전은 이미 넘어갔죠. 사실상. 그쵸? 이득이죠. 자, 어찌됐든 이렇게 제 자판기 유니버스 역시 운빨이 좋게 성공을 했습니다. 자, 저는 또 내일 박스든 자판기든 한번 돌아다녀 볼 거고요. 자, 혹시나 더 구할 수 있다면 내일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